그 뭐 질병, 질병들은 헤아릴 수 없이 참 많습니다. 예, 그런데 그 질병들 가운데 아마 가장 안 좋은 질병이 있다면, 예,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있듯이 나병일 것입니다. 어, 여러분도 그 아파서 병원에 뭐 가지, 가지 않은 분들이, 분이 거의 없으시죠? 뭐 감기 걸려서도 가고 이래서 저래서 예, 병원에 우리가 가기도 합니다. 예, 그런데 나병에 걸려서 병원에 간다면 예, 우리가 어떤 마음일까요? 그 옛날에는 예, 나병에 걸린 사람, 사람을 가리켜서 천벌을 받은 사람, 예, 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 예, 이렇게 예, 말을 했습니다. 어, 정말 다른 병들은 예, 가족들의 그 보살핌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간호를 받고 또 집에서 살기도 하는데, 예, 나병에 걸린 사람은 어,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살지 못합니다. 어, 레위기 십삼 장에 보면 예, 나병에 걸린 사람은 성 밖에서 예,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못하는 곳에 살아야 한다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가까이 오면 예, 부정하다 부정하다 소리쳐서 예, 자기에게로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예, 그 이 나병은 전염도 되고, 예, 그리고 또한 어, 율법에는 부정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접촉이 되면요. 예, 그래서 예, 사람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예, 부정하다 부정하다 그렇게 외쳐야 하고, 그리고 성 밖에, 예, 그리고 이제 어떤 경우는 깊은 산 골짜기에 움막을 짓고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어, 이 문둥병이 이제 심해지면 이제 오늘 본문에는 어, 나와 있지 않지만 누가복음에 이제 동일한 본문을 말, 뭐, 사건을 말하고 있는데, 누가복음에 보면 그의 문둥병이 온몸에 예, 퍼져 있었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심했다는 것을 예, 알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문둥병자들을 좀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 저는 아주 가까이에서 예, 가서 예, 보았습니다. 어, 어떤 사람들은 코가 없고요, 뭐 손가락도 없고 발가락도 떨어져 나고 아예 발이 예, 절단된 사람도 있고, 뭐 귀도 없기도 하고, 예, 그런 이제 코가 없는 사람 봤는데 예, 구멍만 그렇게 딱 이렇게 나 있기도 하고, 예, 정말 그 얼굴이 일그러져서 정말 예, 쳐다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예, 그래서 이제 이 감각의 기능이 상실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뜨거운 걸 잡아도 예, 전혀 뜨거운 걸 느끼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막 어디 부딪혀도 전혀 아프지 않으니까요. 예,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이 뭐 몸들이 예, 상해져 가고 예, 썩어져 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뭐 발가락, 손가락 이런 것들이 뭐 밭에서 일을 하다가 떨어져 나가도 전혀 느끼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예, 그럴 정도니까요. 예, 그래서 온몸이 그렇게 썩은 냄새도 나고 떨어져 나가고, 예, 그리고 이제 전염성이 있으니까 가족들과 함께 지내지도 못하고. 여러분, 그 깊은 골짜기에 움막을 짓고 혼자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 정말 끔찍하잖아요. 사람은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야 되는데, 예, 혼자 움막을 짓고 살아간다면, 예, 얼마나 정말 끔찍한 일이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저도 뭐 위암 수술을 뭐 해본 적이 있지만, 예, 뭐 위암 수술 받고 집에서 뭐 이렇게 간호도 받고 보살핌을 다 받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위암 수술 받을 때는 뭐 수술실에 들어갈 때도 제가 뭐 정말 기뻐하면서 새로운 세계 여행하듯이 갔었었는데, 만약에 내가 나병이 걸렸다, 문둥병이 걸렸다 그러면 과연 내가 정말 나, 그 위암에 걸렸을 때처럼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었을까라고 정말 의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병들은 다 그냥 아프더라도 그 문둥병만은 정말 걸리지 않기를 그렇게 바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주님 앞에 나와서 깨끗이 고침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외딴 곳에서 움막을 짓고 홀로 살아가는 이 사람에게 누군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전해준 사람이 있었겠죠. 예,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와서 고침을 받았으니까요. 어, 나아만 장군도 문둥병을 고침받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그에게 나, 나, 나아만 장군에게 이 문둥병을 고칠 수 있는다는 그 소식을 전해준 사람은 이스라엘에서 사로잡혀온 어린 여종이었습니다. 자, 이 사람에게도 누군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전해주었겠죠. 예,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어떤 사람을, 어떤 인생을 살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 사람이 누군지는 알지 못하지만 어, 이 사람에게 자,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이 복음의 소식을 전해주자 예, 그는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님을 찾아 나왔던 것입니다.
그 당시는 문둥병 환자들은 사람들을 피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언제나 예수님 주, 주변에는 사람들이 가득 찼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뭐 전해지는 말에 의하면 그렇다고 합니다. 문둥병자들이 가까이 오면 그들을 돌로 쳐 죽여도 상관이 없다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수많은 무리들이 있는 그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다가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런데도 이 사람은 그런 모든 것들을 개의치 않고 무리를 뚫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스라엘 땅에는 그 문둥병 환자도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그 많은 문둥병 환자들 가운데도, 가운데서도 복음의 소식을 들은 사람이 있었겠죠. 예, 그런데 그 사람들이 다 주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고침을 받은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건강한 사람, 부자들, 종교 지도자들, 세리와 바리, 그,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런 수많은 사람들이 직접 만났잖아요. 그런데도 그들은 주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나병 환자는 그 소문을 듣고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의 모든 문둥병을 깨끗하게 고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비참하게 인생을 살아가야 될 이 사람이 그 문둥병을 깨끗이 고침받았다는 것은 얼마나 크나큰 축복입니까? 근데 이 사람은 육신의 질병만 고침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영혼도 고침을 받았죠. 어, 그거는 안 나오잖아요. 뭐 이러잖아요. 예, 그런데 소경 바디매오, 바디매오는 그 뭐 어떻게 외치냐면요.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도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 메시아로 믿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문둥병도 고침을 받았고 그 영혼도 고침을 받았음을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사람이 주님 앞에 나와서 이제 간구하는 그 참 자세가, 자세를 우리도 정말 배워야 할 그런 자세입니다. 뭐 간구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자세가 어떠한가 하는 것을 우리 본문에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예, 자, 꿇어 엎드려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 절에 보면요. 예, 그래서 이제 동일한 이 사건을 다른 복음서에는 어떻게 표, 표, 기록되어 있냐니까, 어, 엎드려 절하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나와서 엎드려 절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꿇어 엎드려 절을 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니까요. 완전한 항복, 완전한 굴복을 의미합니다. 그 예수님에게 이 사람은 엎드려 절을 함으로써 나는 당신에게 완전히 굴복합니다. 항복합니다. 이런, 예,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완전히 굴복한 사람의 사람은 어떤 또 마음을 가지냐니까 나는 당신에게 절대적으로 복종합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얼마나 정말 이런 바른 자세를 가지고 있는가를 바로 여기에서 우리들에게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주님의 명령이라면, 주님의 말씀이라면 나는 언제나 완전하게 복종합니다. 완전히 순종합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들이 정말 가져야 할 자세가 있으면 이것이죠. 하나님께 완전하게 굴복하는 것. 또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 예, 이게 우리가 <coughs> 예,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간구하여 이르되 라고 하죠. 여기에 간구한다 이 말은 간절히 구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얼마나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했겠습니까? 진짜 주님 앞에 정말 나올 수 없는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이 정말 모든 위험도 무릅쓰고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간절히 자신의 구할 것을 간구했다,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기도에 두 번째 자세가 있다면 정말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응답해 주시냐 하냐면 간절히 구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죠. 너희가 나를 전심으로 찾고 찾으면, 간절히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간절히 주님을 찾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듯이요. 그래서 간절히 간구할 때 우리는 응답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 보니까요. 예, 원하시면 이렇게 말하죠.
예, 이게 말하기를 예, 그 다른 데 보면 주여 원하시면 이렇게 놨습니다. 원하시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말하죠. 이 원하시면 이 뜻은 뭐, 무엇인가요? 예, 이 뜻은 그 전적으로 주님의 뜻에 맡긴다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 문둥병을 고쳐주고 고쳐주지 않는 것은 전적으로 당신의 뜻에 있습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절대적인 권위를 인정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간절히 말할 수 있잖아요. 이 사람에게 간절한 소원이 뭐죠? 문둥병 고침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요. 어, 주님, 예수님, 내 병을 반드시 고쳐줘야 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게 간절한 자기의 소원이니까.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비참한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 사람의 간절한 그 자기의 소원은 반드시 고침받는 것이잖아요. 예, 그러면 주님, 내 병은 절대로 고쳐줘야 됩니다. 반드시 고쳐줘야 됩니다. 이래야 돼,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정말 놀랍게도 그렇게 말하지 않고 주님께서 원하시면 내 병을 고쳐주십시오. 그 주님께서 원하지 않으시면 안 고치셔도 된다. 이런 의미가 되잖아요. 그래서 내 병을 고치고 고치지 않는 것은 모두가 주님의 뜻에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주권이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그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는 게 참 믿음이죠. 바른 믿음이잖아요. 그래서 참 이 사람은 정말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정말 큰 모습은 그래도요, 그 내면이 얼마나 멋진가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아이, 뭐 저처럼 목회자가 돼도 이런 마음을 안 가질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 사람은 정말 그 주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해 드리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죠. 예, 주님께서 원하시면 예, 저를 깨끗하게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예, 간구하고 있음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렇게 말을 하죠. 예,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합니다. 이것은 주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믿는 것입니다. 자, 이 사람은 주님께서 원하시면 자기, 자기를 얼마든지 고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 당시는 문둥병은요, 죽은 자를 살리는 것처럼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여러분, 죽은 자를 살릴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그와 같이 문둥병도 고칠 수 없다고 생각을 했, 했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요, 저의 문둥병도 주님은 깨끗하게 고칠 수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 말, 다른 말로, 이 다른 말로 이런 말 같잖아요. 죽은 자도 주님은 살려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믿은 것과 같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믿음이 얼마나 참 대단한 걸 보여주잖아요. 이거는 현실이잖아요. 실제지 않습니까? 어, 주님은 나의 이 문둥병도 얼마든지 고쳐질 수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 이제 구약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문둥병을 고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만 문둥병을 고칠 수 있다 그러는데, 근데 예수님도 문둥병을 고치잖아요. 이것은 뭘 말하냐면 예수님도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참 이 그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병 환자를 통해서 우리는 정말 이렇게 참 귀한 것을 배울 수 있죠. 주님께 완전히 굴복하고 순종해야 된다는 것. 또 우리가 간구할 때 간절히 구하는 것. 그 다음에 전적으로 주님의 뜻에 맡기는 것. 그래서 이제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부인하고 온전히 주님의 뜻에 맡기는 것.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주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 이게 우리가 간구할 때 가져야 할 그런 자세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는데요. 어떤 분이신가 보여주는데, 첫 번째는 주님의 마음에는 사랑이 충만했다라고 하는 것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예수께서 이러죠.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라고 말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이렇게 그의 몸, 어, 나병, 나병을 고쳐주셨던 것은 그를 불쌍히 여겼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의 마음에는 정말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 여러분, 그 당시 문둥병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 그 일그러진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당연히 싫어했을 것입니다. 가까이 하기 싫어하고 정말 피하고 사람들은 그를 외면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주님은 그런 일반 사람들과 같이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어떤 사람이든 누구든지 주님 앞에 나오면 어떤 사람이든지 외면하지 않고 따뜻하게 맞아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주님께서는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찾아온 그를 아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 사랑해 주셨음을 예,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 그래서 우리도 주님처럼 우리 마음에 그 긍휼의 마음, 사랑의 마음이 충만해야 함을 또 배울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주님, 주님은 손으로 그를 사랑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손을 그에게 대시며 라고 말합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께서 손을 꼭 그 대야 또 이 나환자 몸에 몸을 만져야 고칠 수 있습니까? 예, 그렇지 않잖아요. 예, 주님은 말씀 한마디로도 얼마든지 고칠 수 있잖아요. 그럼 뭐 이렇게 주님께서 그냥 뭐 손 안 대고요, 얼마든지 말씀으로 예, 그렇게 깨끗하게 고쳐줄 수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왜 고쳐주시, 왜 손을 만져주셨죠? 그의 몸을 만져주셨습니까? 이것은 바로 주님께서 바로 이 나병 환자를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마 이 사람이 문둥병이 들고 나서는 어떤 사람도 그의 몸을 만진 사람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를 사랑하는 부모님도 그의 몸에 손을 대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요? 뭐 전염될 수 있으니까, 부정하게 되니까 손을 안 대잖아요. 그래서 어떤 누구도 손을 대지 않는데, 만지지 않는데 예수님은 바로 이 사람의 몸을 어루만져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사람이 그 예수님의 그, 그 따뜻한 손이 그의 그 살에 그 몸을 어루만져 주셨을 때 아마 이 사람은 정말 이제 문둥병이 언제 걸린지 모르지만 문둥병이 걸리고 나서는 정말 처음으로 그 사람의 따뜻한 손길이요, 그 손길이 온몸을 적서 흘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사람, 이 사람에게는요, 그 따뜻한 주님의 그 손길이 그 온몸을 적셔 흘렸을 때 그 마음이 얼마나 기쁘, 기쁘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이 사람 마음 속에는 엔돌핀이요, 그 몸에는 아마 솟아나고 아마 그랬지 않았을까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주님은 바로 이 사람을 이와 같이 그의 몸을 어루만져 주시는 것으로 손으로 사랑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주님은 그를 말로 사랑하셨죠. 말로 사랑했습니다. 그 말에는 대단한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예, 천지 만물을 창조할 때도 말씀으로 창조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으로 뭐 얼마든지 고쳐줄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을 고치기도 했지 않습니까? 폭풍과 바다를 향해서 잠잠하라 그러니까 그것도 잠잠하고, 죽은 나사로를 향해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면 죽은 나사로가 나오고, 그리고 뭐, 뭐 온갖 불치 병든, 병든 자들을 한마디 말씀으로 고치잖아요. 예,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자, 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에게도 예, 말씀으로 고쳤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그의 그 문둥병이 즉시 깨끗하게 치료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주님께서 이 문둥병을 고치는 일은 전능하신 주님에게는 정말 이게 어려운 일이 아니죠. 이거는 뭐 너무나도 쉬운 일 아닙니까? 예, 그래서 한마디 말합니다. 내가, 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러자 예, 즉시 치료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사람의 문둥병을 누구도 치료할 수 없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부모님도 또 의사도 심지어 자기 자신도 예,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그런데 오직 예수님만 이 사람의 문둥병을 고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주님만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자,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대해야 할 것인가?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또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자기가 주인 되어서 자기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 참 이게 얼마나 안타깝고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까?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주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내가 주인 되어 산다는 것, 이보다 더 세상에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환자, 환자가 만일 문둥병에 걸리지 않았다면, 그가 건강하고 부유하게 살았다면 과연 예수님 앞에 나와, 나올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물론 뭐 알 수도 있지만 그러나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정말 불행해 보이지 않습니까? 나병에 들어서 뭐 천벌을 받았다, 하나님 저주를 받았다, 이런 소리를 들었던 이 사람에게 그 질병은 정말 큰 축복을 받는 귀화가 되었다는 것이죠. 예, 문둥병도 고침받고 그의 영혼까지도 구원을 받았으니까요. 예, 그래서 참 성경에도 나오고 우리가 실제 삶에도 그렇듯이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는 것, 이 고난이 있는 것은 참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온 사람들 보시면 세리, 창기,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이런 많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예, 그런데 그 사람들이 정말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까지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 아, 정말 우리들에게 또 생기는 그런 어려움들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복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또 오늘 아침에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도 나병 환자에 가졌던 그런 자세를 가지고 또 우리도 우리 마음에 주님처럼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품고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우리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